따따따 게임 게임 속으로 돌아왔습니다.
속으로. 자,
따따따요.
뭐하냐? <laughs> 마지막!
정답!
뭐지, 뭐지, 뭐지? 제발!
성장주사위.
성장주사위 뭔데? 눈 떠도 돼?
성장주사위? 어.
자, 저는 성장주사위고요.
구백육십 코인 똑같이. 성장주사위 먼저 보.
요쿵, 스로쿵,
잠깐! 디노코!
디디, 디노티비입니다.
디노티비입니다. 안녕하세요, 뚜입니다. 오늘 저희가 버스커는요, 랜덤 다이스라는 게임을 할 겁니다. 일단 스노디 언니 와주세요.
뿅!
뿅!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네, 저는 순호입니다.
스노입니다.
지금 이거 쓰고 있어요. 요거 호랑이 모자 에버랜드 거 결코 머리를 안 감아서 쓴 게 아니라는 겁니다.
호랑모자, 호모,
오늘은 랜덤 다이스. 우리가 어젠가?
뚠뚠.
한 이틀 전인가부터 재밌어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너무 재밌어요. 그래서 요건 둘이서 같이 할 수도 있고 혼자 할 수도 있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한번 소개를 드려볼게요.
이게 작년 팔월에 나온 게임이죠.
근데 작년 팔월에 나왔다고 돼 있던데 막상 인기 순위가 지금 엄청 높더라고요.
인기
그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게임 속으로 그럼 출발할까요?
네, 게임 속으로 출발!
출발!
자,
난 들고 해야지. 시작하자.
한, 한,
땡땡땡땡땡 땡.
누구 걸 할까? 음악은?
둘 다.
자, 그럼 아빠는 끌게. 그걸로 키자. 자, 잠깐만.
시작하자.
녹화 시작. 삼, 이, 일. 또 안 했다. 자, 게임 속으로 들어왔죠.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게임 게임 속으로 돌아왔습니다.
속으로. 자,
따따따요.
뭐하냐? <laughs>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이거 우리 다이아몬드 어쩌고저쩌고 상자 얻었습니다. 이거
자, 네, 저희가 좀 해놨죠. 지금 클래스 삼 클래스 육백 점 되면은 삼 클래스인데 제가 눌러줄, 내가 눌러줄게.
전설 나왔습니다. 응.
자, 눈 감아! 원래 눈 감고 하면 뽑아야 잘 나오거든요. 시작! 눈 감았지? 눈 감았는지 확인하고, 요거는 주사위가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주사위로 대결하는 거기 때문에 좋은 주사위가 나오면 좋고요.
나왔습니다.
전기 주사위 나왔고요.
아,
불주사위,
아,
도박주사위, 독주사위, 또 되나?
아, 어?
에너지 주사위 엄청 많다 이거.
오, 광산 주사위도 나왔고요.
어예!
오, 스위치 주사위 나왔고요.
어예. 아, 소시지가 있는 거야.
어, 어, 잠깐, 잠깐, 잠깐. 어, 어, 이거 느낌이, 이펙트가, 오, 전설 주사위, 지옥 주사위 나왔습니다. 이거 원래 나오는 건가?
보자, 보자!
대박.
원래 나오는 건가? 이거 나왔어. 아, 어차피 보이지만.
녹화, 녹화하고 있으니까. 오, 예. 이거 엄청 좋은 건가? 자, 지금 저희가 일부러 찍, 요거 찍으면서, 음, 맞아요.
몇 개 나왔어? 여덟 개나 나왔어.
찍으면서 요거 열려고 일부러, 예, 지금 보시면은 점수 육백 점 되면은 삼 클래스가 되면서 이 상자를 얻을 수 있거든요.
안 열었어.
근데 저도 지금 안, 안 뽑았으니까 이제 제 거 갑니다.
와, 이거 대박이다. 구백육십 코인이나 줬어. 나 한번 전설 뭔지만 봅시다.
대박인데 이거 진짜? 뭔지만 볼게요. 주위 주사위에게 즉사 효과를 준다. 헉! 좋은 거 같은데?
영 점 오 퍼센트. <laughs>
확률이 낮아가지고 일단은 한번 써봐야겠고요. 우선 그 다음 제 거 눈 감았습니다.
눈감!
제발 좋은 거, 제발 좋은 거. 저는 그거 걸렸으면 좋겠어요. 그거 뭐더라? 아무거나 합쳐지는 거에 걸로 변신하는 거.
고장난 주사위, 번개 주사위, 얼음 주사위, 불 주사위, 기름 모아서
기를 모아서,
가시 주사위, 빛 주사위, 레이저 주사위, 전설!
어, 혹시 전설 안 나올 수도 있나? 마지막! 뭐지 뭐지 뭐지? 제발!
성장 주사위.
성장 주사위 뭔데? 눈 떠도 돼?
성장 주사위? 어.
자, 저는 성장 주사위고요.
구백육십 코인 똑같이. 성장 주사위 먼저 봅시다.
뭐 어차피 전설은 저희가 한 번도 안 써봤지만 한번 보자면 정보, 주사위가 생성되고 일정 시간 내에 한 단계 높은 무작위 주사위로 변신한다. 아, 약간 둘 다 서포터네요. 음, 어쨌든
아니 근데 이거 바뀌면 전설, 전설, 전설에서 다른 걸로 바뀌니까 왠지 다른 사람이 저거 어떻게 합체했지?
그런가?
이러면서
게임의 방법은 이거 잠깐 설명드리면은 다섯 개의 주사위를 하나의 덱에 넣고 상대방과 대결을 하거나 아니면 같이 턴을 먹고 음, 몇 단계까지 가느냐 그거를 하는 건데, 보시면 주사위는 등급이 일반 등급부터 영웅 아닌가?
하는 거. 전설.
희귀 다음이 건가? 아, 보시면 희귀 다음에 영웅이 있고 전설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영웅.
물론 각 주사위마다 조금씩 어떤 기능이 다르죠.
아, 그리고 이거.
음,
우리 이름 유튜브 디오 앤 유튜브 스노.
맞습니다. 저는 유튜브 스노, 유튜브 디오 이렇게 해서 계정을 만들었죠.
나는 이거 갖고 싶었어.
네, 요 권총 주사위.
이거랑 이거.
지금 여기 게임 들어가서 오른쪽 위에 대전 랭킹 보시면은 랭킹 일 위부터 쭉 있는데
이 위가
여기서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전설 주사위가 있죠. 이거 보니까 지금 바꾼 것 같죠. 일부러 덱을 안 보이게 하려고.
이거 삼 위도 원래 안 바뀌어 있었는데 바꾼 겁니다.
예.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안일 수도 있지만.
그 동그랗게 돼 있는 여기 보시면 어떤 게 좋은지 대충 감이 오실 거예요. 물론 여-, 입수하고 나서 여러 개 모으면은 레벨업을 보시면 요런 거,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얼음 주사위 적을 느리게 만든다. 하나 정도 필요한 거 요렇게.
아, 맞다. 그리고 업그레이드 하면 여기 획득한 주사위 밑에 크리티컬 데미지 이거 업그레이드 하면 올라갑니다.
응. 아, 맞습니다.
전기 주사위 업그레이드 해주시고요.
네, 이게 무슨 말이냐? 다섯 개의 덱에 쓰지 않더라도 많이 모으면은 여기에 획득한 주사위에 따라, 그리고 획득한 주사위의 레벨에 따라서 클래스라고 표현하네요. 어쨌든 클래스에 따라 크리티컬 데미지가 전체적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좀 많이 모아주시는 게 좋죠. 그래서 안 쓰더라도 올려줍니다.
나 안 좋은 점 찾았어. 다이아몬드 주사위에.
다이아몬드 주사위가 뭐야?
아니, 다이아몬드 그거 상자에.
네,
안 좋은 점. 이렇게 나오면 업그레이드 하고 싶어서 업그레이드 하다가 돈 다 쓸 수도 있어.
맞습니다. 그런데 주사위를 보면은 공격형이 있고 좀 서포터가 있어요. 예를 들면 저희가 좋아하는 것 중에서 디오가 잘 쓰는 것 중에 한번 보여주시죠. 그 감염 핵폭탄이라고 하는데 이 녀석은 보시면은 공격은 하지 않지만 적을 감염해서 지속 데미지를 주죠.
핵폭탄. 가면.
그래서 여기 보면 독가스 공격 요런 거는 공격형이고요. 그리고 다른 거 예를 들면 그거 한번 보여주시죠.
독주사위?
아니 그거 그거 제 뭐더라?
기어주사위? 죽음주사위?
아니 아니 그거 그거 그거
캉콩주사위?
아니 그 에스피 주는 거 뭐더라?
에스피?
그 에스피 에스피를 모아서 소환하는 방식인데, 아, 재물 주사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재물주사위.
재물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주사위가 여기 보시면 합쳐지면은 합쳐지거나 공격을 받으면은 주사위의 눈의 개수에 비례해서 에스피를 획득합니다. 에스피. 얘는 공격력 자체는 낮지만 서포터로
근데 공격을 어떻게 받아? 아, 보스 나왔을 때 운석 같은 건가?
그런 건가 봐. 그래서 어쨌든 한번 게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뭘 하지? 대...
전설 한번 써봐야지, 나는.
그래요? 그러면 대결을 한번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우리 둘이 대결?
요거는 대전 모드는 일 대일로 붙는 거고, 협동 모드는 요거 지금 광고 하나 일단 보시겠습니다. 제가 보면 협동 모드 열리니까 빨리 지금 봐요.
나 받았습니다.
어, 이미 받았나요? 보시면은 그러면 디오 같은 경우에는 요 받아놔가지고 예, 협동 모드 들어가면은 어떤 식이냐면 요거는 방을 만들어서 친구랑 이렇게 방을 만들면 코드가 생기죠.
협동 모드.
요 코드를, 요 코드를 넣으면은 같이 할 수 있고요.
육구삼삼.
편을 먹고, 그리고 저거 뭐지? 대전 모드 같은 경우에도 친구와 플레이, 친구랑 일 대일로 대결하는 건데 이것도 방을 만들어 놓으면 들어올 수 있죠. 자, 말씀드리는 순간 광고가 이제 끝. 광고를 이렇게 하나 보면은 대전 모드는 협동 모드가 올라간다는 거. 근데 대전 모드는 무한대로 할 수 있으니까 우리 같이 대결할까? 아니면 다른 사람하고 퀵 모드로 할까? 같이 대결하는 거
한번 다른 사람하고 퀵모드 한번 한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보여드릴까? 아, 좋다. 응. 자,
어차피 두 화면 다 보이기 때문에 왠지 더 퀵매치.
좋습니다. 그러면 대전 모드 랜덤하게 다른 사람하고 붙어서 요렇게 퀵 매치, 잠깐 그래, 그렇게 해요.
잠깐만, 전설은 우리 둘이 할 때 쓸까?
주deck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는, 저는 지금 요렇게 덱을 세팅했는데, 예, 한번 보, 보는 게 빠르겠습니다.
저 주덱 이거
퀵 매치 한번 같이 한번 가보시죠.
이렇게
퀵 매치! 저희도 이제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초보입니다.
뜨든 뜨든 뜬 뜬 뜬 뜬 뜨든 뜨든 뜬 뜬 뜬 뜬.
자, 여기서 이, 이기면 티어가 올라가는 거예요. 첫 포인트를 올려서.
아니야, 티어 안 올라가고 트로피가 올라가.
아, 클래스가 올라가죠. 트로피가 올라가서 트로피의 개수에 따라 삼백 점인가?
클래스 클래스.
삼백 점, 육백 점이 요렇게 따라 올라갑니다.
어? 나도 음성 나왔는데?
자, 자, 보시면.
어? 전설로 만났어.
오! 같이 만났어요. 이거 진짜 신기한데?
우리 둘이 만났어요.
어, 이거 진짜 신기한데요. 저희 퀵 매치로 만나는 경우 처음이에요. 처음. 이거 완전 유튜브가. 자, 그러면 우리 둘이 바로 요거 하면 되겠네. 같이 친선전 안 하고. 친선전 안 하고 그냥 동시에 해가지고 이렇게 만난 거 처음입니다.
아니, 이런, <laughs> 이런 일이 흔치 않은데.
자, 보시면은 정말 처음이에요. 이런 적 랜덤하게 만났어요. 유튜브 찍는 걸 알고 그랬나? 자, 보시면 왼쪽 하단에 에스피가 올라가고 에스피가 모임에 따라서 랜덤하게 다섯 개의 덱에 있는 다이스 주사위 중에서 하나를 고를 수 있죠.
아, 망했다. 나 재물주사위 두 개짜리 나왔다.
요게 근데 랜덤하게 뭐가 이게 합쳐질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합치면은 또 그 다음에 어떤 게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랜덤 다이스입니다. 다이스가 영어로 주사위란 건 아시죠, 다들?
난 모른다.
아, 다이스가 주사위예요. 음. 자, 그런데 요게 배치, 어떤 걸 잘 배치해가지고 활용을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너무 공격형이 많아도 안 되고 서포터가 많아도 안 되고요. 그리고 디오 같은 경우에는 저게 감염 주사위가 있는데 도트 데미지가 엄청 강력합니다.
그리고 독주사위에.
예, 저 도관계가 지금 보이시죠? 디오 쪽에 저 도관계가 음, 엄청 강력하죠. 보시면 이렇게 쭉 올라오는 적들이 끄트머리에 가가지고 하트 세 개가 다 소모되면 지는 겁니다. 그 사람이.
근데 스노디오님 왜 지금 거꾸로 하네.
그리고 클래스도 올려주고요.
여기가 서-, 각자 보유하고 있는 주사위가 다르기 때문에. 예. 근데
와, 근데 이건 대박이야. 같이 만난다.
같이 만난 건 진짜 처음이에요. 진짜 처음.
아니면 지금 하는 사람이 없어서 니네 둘이라도 만나? 이러면서.
그러게 요즘 코로나 때문에 집에 많이들 계실 텐데 그럴 때 이렇게 같이 할 수 있는 게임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와, 하필이면 보스.
보스가 나오는데, 어, 보스의 스킬이 랜덤하기 때문에, 어, 아, 요거는 주사위를 없애버리는 보스, 그런 스킬을 갖고 있는 보스입니다.
게다가 원격 발사하는. 그리고 방어해서 피통 채우는 보스인가?
그럴 거예요.
나 피가 안 달아, 보스가.
자, 자, 저는 물리쳤고요. 그렇다면 여기서 놀리기. 자, 요거 좀 재밌거든요.
<laughs>
자, 거기 지금, 지금 디오 같은 경우에 문제가 쇠주사위 두 개가 있고 나머지 감염주사위인데, 요렇게 되면은 감염주사위는 상대가 죽어야 안개가 생기기 때문에 요렇게 되면 죽이질 못해요. 그렇게 되면은 하트 두 개 날아가고요. 웃어주는 겁니다. 요럴 때. 이렇게. 지금 전체적으로 제가 좀 유리하죠? 재물주사위 합쳐지면서, 재물주사위가 합쳐지면 에스피 올라가는 거 보셨죠?
아니, 근데 나 트로피 깎이는데.
요렇게 해서, 음, 많이 순간적으로 빠르게 빠르게 늘릴 수 있고요. 지금 똑같은 개수의 똑같은 종류의 주사위를 합치면 랜덤하게 그 다음 개, 눈금 개수만큼의 주사위가 생성되는데, 이게 좀 제가 의도한 대로, 아, 큰일 났다.
아, 점수 빼줬잖아!
어? 제가 이겼네요. 여러분, 제가 칠백 점을 처음으로 찍었는데 거참 디오를 상대로 찍었네요. 이런 건 처음이었어요. 진짜 유튜브 각입니다. 유튜브 찍는 거 알고 진짜 신기한 건데, 그치?
아니, 졌잖아. 계속 트로피 깎이고 있잖아. 어졌어. 킹매치 한 번 더.
킹매치 하지 말고 요거 해야지. 이제 협동 모드. 우선 컨텐츠 다 끝나고 또 하면 되니까 올리는 건. 자, 협동 모드 코드 알려주세요. 협동 모드 보여드릴게요.